그 등장한 사람들 가운데 세상의 환경과 상황과 역경을 이긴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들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습니다. 눈을 한 번도 뜨고 본 적이 없습니다. 자기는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은 삼십팔 년 된 병자도 있었습니다. 그러한 모습을 볼 때 세상은 뭐라고 말합니까? 너는 안 돼. 너는 끝났어. 너는 저주받은 인생이야. 까지 세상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그러나 그들이 세상을 이겨냅니다. 그들이 능력이 있어서 세상을 이기지 않더라고요. 그들이 하나를 붙들습니다. 따라합니다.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. 오직 예수님이란 것은 저에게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해요. 그래서 그들이 뭐랍니까? 예수님 앞에 나왔지요. 그분의 옷자락을 만졌지요. 그분의 부르짖었지요. 그분을 멈춰 세웠지요. 그분을 자신의 집으로 모시고 가지요. 주님 말씀만 하셔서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들을 했지요.